예? 아, 나 뭐야! 진짜 말이 안 된다. 열두 시간 뭐야? <laughs> 안 돼! 왜 밴이야? 밴 좀 그만해봐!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진짜. 야, 뒤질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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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이 되냐? 야, 와, 진짜 열네 번 다찌 해가지고 마지막 기회 때 멜을 하네. 와. <laughs> 씨. 지지직. 오늘도 역시나 lol 한 판 하고 로아로 넘어갈 텐데 지겨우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도 역시나 멜입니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멜은 서폿이 맞아. 오늘 이제 멜 서폿 한 판 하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은 롤체 한 판만 하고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롤체 마려워가지고. 음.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건 근데 왜 캠이 근데 왜 이러지 근데 이거? 아니 얘 왜 이래? 이봐. 아니 앞에 약간 무슨 물방울 같은 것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근데 근데 이거 왜 안 지워지죠? 근데 얘네 뭐야? 렌즈 안에 있는 건가 봐. 이거 어떻게 지우는 거야 이거? 일단 여러분들 수동 모드로 일단 좀 해놓자. 애가 좀 지쳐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지? 아니 저 멜이요. 저 멜 장인입니다. 믿어주세요 팀원분들. 근데 이럴 때는 껐다 키면 되거든요? 아, 안돼! 왜 밴이야! 일단 닫지 하고 캠 한번 껐다 키자 님들. 그러니까 으까 으까 으까까지 하는 건 좋아. 왜 마지막에 고장난 으까에서 멈추냐고 이 새끼. 야 뒤질래? 까 으까 윽에서 멈추라고. 까까지 하지 말고. 아니 아니 아니. 그래 그래 여기 여기 됐어. 이렇게 해. 아니 아니 그만해! 가만히 있잖아. 흐리잖아. 다시. 이게 아! 아니 아까 하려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여러분들 컴, 카메라가 고장나서 잠깐 멈췄는데 지금 멜이 새끼들아 저 밴 좀 그만해봐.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니 멜이 그 정도는 아니라며. 아 이거 사 티어인데 왜 이렇게 밴을 많이 하는 거야? 밴율 육십이 점 오구 퍼센트. 아, 어, 밴이 많이 나오긴 하네요. <laughs> 음, 멜 밴을 해야 맞을 것 같은 후픽이라. 어차피 밴 당하면 제가 닷지합니다. 원챔이에요. 아 멜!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도대체. 어제는 어떻게 한 거야 두 판이나. 어? 어제가 그냥 말이 안 됐네. 어제가 운이 좋았네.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신챔을 하기 위해서 이 정도 수고는 해야 돼. 맞잖아. 우리 너무 게을러졌어 옛날에 비해서. 초심 찾자. 내 명의로 가입된 모든 계정입니다. 어? 비번이 틀렸나봐. 멜 서폿 오늘 꼭 하고 만다. 가자. 하 진짜 씨.
라고 할 뻔. 농담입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게임 개같다, 이 게임 진짜로. 됐다, 왔다. 왠지 이번에 느낌이 왔어. 블루팀 걸려서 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나.
보고 있어.
왔구나! 블루 일 픽! 진짜 이거 가자, 제발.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한 번만 제발요. 레드팀님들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멜 no ban 좀 제발 제발. 아, 씨. 메모장 킬게요. 사이클 돌리겠습니다. 호리따 사 십일 분. 다음 호리따 오. 예? 아, 뭐야? <laughs> 열두 시간 뭐야? 아니, 나 저런 거 처음 봐요. 너무 많이 했나봐 다찌를. 씨. 자, 히하호이 너 몇 분이냐? 아, 근데 얘도 열두 시간 아니야 혹시? 어! 어! 왔다! 왔어요! 진짜 매일 밴 픽 하기만 해봐. 너 탈모 걸린다. 아, 아 이거 못해 못해 이거 못해. 말 안돼 씨발, 말 안돼. 못해 못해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이십 번 다찌야 이거 진짜 못해 못해 이거. 아, 안되겠다. 시간 아까우니까 본캐 갔다 호리따 사 갈게요. 인정? 왔나? 매일 왔나? 어, 블루 일 픽! 씨. 어, 왔어 왔어. 이거 진짜 왔어 이거. 킹기다 킹기. 이거 말 안 되잖아 이거 멜. 자, 일단은 밴 안 당한다는 가정하에 아가리 좀 털어놓고 유튜브 올려야 되니까. 아, 씨발 진짜 나 못하겠어 진짜로. 나 진짜 미치겠네 그냥. 오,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니 근데 잠깐만요. 우리 다찌하고 계산 좀 해볼까요? 몇 번이에요 형님들? 아니 내가 아이디가 다섯 개인데 지금 본캐까지 다찌 됐다고 치면 이거 두 번이죠? 아니 이러면 <laughs> 아니, 다찌가 씨발. 어? 이게 다찌가 이게 말이 되나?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오히려 재밌다 여러분들. 다찌가 이렇게 말이 되는 것도 재밌네. 뭐 뉴스 같은 거나 좀 보고 있을까요? 오랜만에 펨코 들어가 볼까? 맨 번째 첫 번째가 보자고. 백인 속옷 모델들이 한국에 사라진 이유. 어, 그러게 옛날에는 이런 거 본 거 같은데 나도? 한국 떠나기 싫어요. 어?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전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왔다 여러분들. 진짜 우리가 메모장에 적은 그대로예요 형님들. 지금 여기거든요.
이거 하고 호리타 십까지 하면 얘도 열두 시간 걸리고 얘 이미 열두 시간 잡혔고 얘 열두 시간 잡혔고.
근데 오늘은 좀 운이 없는 것도 있어요 형님들. 뭐가 운이 없냐면 좀 레드가 많이 걸려요. 블루가 걸려야 그나마 희망이라도 있는 건데 이게 지금 레드에 많이 걸려가지고. 매일 하시나요? 저기 가져가면 제가 밴합니다. 아니 다찌 다섯 계정 다찌 십육 회 중입니다. 예, 이거 버그야. 매일 할 수가 없어. 아!
아, 제발 락이 아니기를 빌어보자 여러분. 제발. 설마 너도 락이니? 와! 안돼! 코그모를 죽여야 된다고! 쏴라! 어? 아, 제발 여러분들 진짜 블루, 블루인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마지막이긴 한데 오늘 여기서 다 지나면은 진짜 끝이거든요? 근데 블루팀이라 가능성은 또 있어요. 제발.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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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이 되냐? 야, 와, 진짜 열네 번 다찌 해가지고 마지막 기회 때 멜을 하네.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저들의 예상은 빗나갈 겁니다.
야, 이게, 이게 되네? 크게 의미가 있진 않더라고, 어제 해보니까. 가봅시다 여러분들. 너무 재밌겠고요. 아, 이거를 빨리 멘트 쳐 유튜브 각 봐야지. 아, 형님들 많이 봐주시는 건 좋은데 저를 좌지우지 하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알아서 합니다. 그만해라. 근데 누가 다찌 실패했네? 혹시 우리 팀이냐 적팀이냐? 이게 멜 때문에 다찌 한 것 같긴 한데 다시 하기라고? 진짜 그런 개같은 소리는 하지 말아줄래 얘들아? 오늘 다찌만 두 시간 했는데 제발. 어? 뭐야? 오잉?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뭐지? 저, 어떻게 되는 거지? 야, 카시오페아는 내가 볼 때 요런 스타일은 이제 자기가 제접한 거야. 자기 때문인 줄 알고. 저런 경우가 있거든? 아, 그러네. 오공이 나갔네. 아니, 우진아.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걸 왜. 그래, 오늘 그냥 매일 못하는 것도 하나의 스토리 다니는데 맞잖아. 음, 그래, 뭐 씨. 니네 맘대로 해라.
최고의 거짓은 진실로 포장되어 있죠.
나도 최선을 다했다. 후회는 없어.
패배.
결국에 마지막 캐릭도 세 번의 다찌, 열두 시간 락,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십오 회 다찌. 예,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예.